제가 어, 매주 토요일마다 인스타그램에 있는 라이브 기능을 통해서 라이브 방송을 해요. 근데 거기서 어느 날 진아랑 같이 방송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대전에서. <laughs> 그쵸. 그때 하다가 우리 나중에 같이 공연을 하게 되면 나랑 이거 꼭 하자라고 얘기했었던 게 있는데 그게 바로 팔공구공 메들리였어요. 기억하시나요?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래서 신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재밌게 들어주세요. 네. 잠깐만요. 네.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내 곁에 있어달라는 말하지 않았지. 하지만 떠날 필요 없잖아. 보이지 않게 사랑할 거야. 너무 슬퍼 눈물 보이지 마. 어제는 사랑을 오늘은 이별을 미소 짓는 얼굴로 울고 있었지. 하지만 나 이렇게 슬프게 우는 건 내일이면 찾아올 그리움 때문일 거야. 가볍게 박수 치면서 들을까요?
뚜뚜루두루두두 뚜뚜루두루두두 뚜뚜루두루두. 아, 창밖을 보면 비는 오는데 괜시리 맘만 울적해. 울적한 맘을 달랠 수가 없네. 잠도 오지 않는 밤에 이젠 나의 희미한 기억 속에 나는 점점 더 멀어져가고 너의 힘찬 미소만 나의 맘속에 가득 남아 흐르고 있어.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너 나를 더욱 더 슬퍼지게 해. 언제나 즐겨 듣던 그 노래가 내 귓가에 아직 남아있는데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지친 그리움으로 널 만나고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난 너를 찾아 떠나갈 거야. 뚜뚜루두루두두 뚜뚜루두루두루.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의 나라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러나 우리들 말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조금 신나게 쳐볼까요? 빨간 모자를 눌러쓴 넌 항상 웃음 간직한 삐에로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 모르는 눈물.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모습 싫어. 숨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픔 많은 삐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삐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차라리 슬픔 많은 삐에로가 좋아. 삐에로가 좋아. 감사합니다. 예.